조만간에 가을이 되면 문서들이 하나가 인주를 찍으라고 올 거란 말이에요. 도장을 찍고 계약을 하고 올 거란 말이에요. 그 계약서에 대해서 글자 한 토시 하나도 틀리지 말고 자음과 모음을 틀리지 말고 정확히 보고 도장을 찍으시길 바랍니다. 문서 꼭 들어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전라도 점집 천비궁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은 2025년 하반기 우리 48살 무오생 말띠분들 운세 한번 이야기해볼까 하는데요. 본격적으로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만이 가지고 있는 좀 성향이나 특징 같은 것도 좀 있을까요?
무오생 말띠들은 대장.
아, 그래요?
본인이 무조건 대장이 돼야 돼. 오너가 돼야 되고. 그리고 사람을 사귀기를 상당히 좋아하는데 그 사람을 어떻게 했든 간에 그 사람하고 딱 그렇게 사귀게 돼.
음, 네네.
자기 걸로 만들게 돼. 무오생들은.
어,
그리고 무오생들이 가지고 있는 또 단점은 뭐냐면, 이거 이야기해도 되죠?
네네네. 편하게 말씀해 주셔도 돼요.
단점이 뭐냐면 여자는 남자, 남자는 여자. 이 이성관계를 좀 조심 좀 했으면 좋겠어.
이성분, 음, 네네.
이성관계. 이것만 조심하면 인생이 이렇게 빠그러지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것 때문에 조금 집안이 트러블이 있고 이혼수도 들어있고 이별수가 들어있고 막 이런 것들이 있었단 말이야.
음, 아, 네네네.
근데 무오생들이 기무기고 아니면 아니거든요.
네네.
참 괜찮은 사람들이에요. 욕심도 많고.
음,
그리고 또 상대방하고 이야기를 해도 대화가 되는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이분들이. 근데 참 좋아.
네네.
그리고 또 똑똑하고 다른 사람보다 오지랖이 또 넓어. 그리고 자기가 있는 자리가 혼자만 가야 되는데 다 데리고 대동해서 가자!
음,
이런 사람들. 그러니까 본인이 리더십이 강하고 대장이란 말이에요.
음, 우두머리 기질이 좀 있으시네요.
있어요. 100% 있어요.
음,
무오생 말띠들은.
알겠습니다. 그러면 약간 하시는 일에도 막 사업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겠는데요, 그러면?
그러니까 이분들은 자기가 좋으면 아주 헌신적이야.
네네.
에?
음, 네네네.
상대방한테. 그런데 또 여자분들은 뭐가 있냐면 헌신적인 것 같으면서도 성격이 이중성격이지.
아,
속으로는 마음을 좀 감춰놓지. 다 말을 안 하지. 무오생들은. 다 말을 안 하고, 응, 저 애는 저래.
네네네.
뭐 A라는 애기는 그래. 나 엄청 친하면서도 그럼 조금 잡티가 있지.
음,
조금씩 흠을 보는 게 좀 있지. 여자분들은, 무오생 여자분들은.
네네네.
그걸 조금만 조심했으면 좋겠어. 안 그러면 더할 나위 없는 무오생분들 참 좋은데 머리 똑똑하고.
음, 아, 알겠습니다.
예, 괜찮은데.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인 하반기 우리 무오생분들 운세 알아볼 텐데 올해 하반기 이분들에게 어떤 운기 많이 들어와 있을까요, 선생님?
하반기 운세가 이분들한테는 갑자기 학원이 보이거든요. 학원에는 뭐냐면 사람들이 많이 몰려들잖아요.
어, 네네네.
뭐 댄스 학원이든 뭐 애기들 무슨 교육 학원이든.
그렇죠. 교육하는 데든, 네네.
근데 사람들이 많이 몰려든다. 근데 그 사람들 중에서 나한테 뭐 득이 되고 악이 되고 실이 되고 이득을 줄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분명히 여기서 내가 골라낼 수 있다.
어, 음,
눈 감고도 무오생들을 골라낼 수 있다.
음,
그만큼 사람들이 많이 온다. 나한테 몰려온다. 이러니까 참 좋다 그래요. 아, 기인이 기인을 준다 그래요.
어,
기인이 기인을 준다.
아, 귀인운이 되게 강한가 보네요.
기인이 기인을 준다 그래요.
네네네.
그리고 이 나이 때시면 또 한창 일하실 나이잖아요.
예.
하시는 일 쪽에서도 운기가.
잘 되지요, 이분들은.
아, 그래요?
기가 막히게 잘 되지. 앞으로 이분들은 뭐 말할 것도 없이 잘 나갈걸요.
아, 정말요?
예, 무생 말띠분들 달려라 그래요. 달려라. 경주마처럼 쉬지 말고 주인이 내가 주인이니까 너 달려 달릴 때까지 달려갈걸요. 앞뒤 안 보고. 딱 경주마가 될 거예요. 1번에서 달리면은 딱 100번째가 딱 돼 있고 2번에서 달려 딱 100이 딱 채워져 있고 이럴 거예요 아마. 예.
좋습니다. 그러면 진짜 올해 하반기가 진짜 좋은 시기네요, 이분들에게.
괜찮아요. 좋습니다. 상당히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무생 말띠.
그럼 좀 금전도 버실 수 있겠는데요, 이분들?
볼 수 있죠, 이분들은.
그러면 선생님, 문서가 좀 막혔던 분들은 문서도 좀 해결이 될 수 있을까요, 하반기에는?
이분들은 저기 돈을 이렇게 함부로 쓰지도 않으면서도 자기 거를 관리를 잘 하면서도 가끔가다 한 번씩 콱콱 내질러본 사람들이 있어.
네네.
이것만 조심하면은 금전운은 무탈하게 넘어갑니다. 수월하게 들어옵니다. 수월하게 들어옵니다.
네네네.
그래서 아까 내가 귀인이 귀인을 만난다 그랬잖아요. 이 귀인 속에서도 무슨 투자가 되면 이분들은 투자를 해도 무난하게 투자가 될 것이다 그래요.
네네.
그러니까 이분들은 또 내가 웬만하면 내가 주식을 하지 마세요 하는 데가 그거든요.
알겠습니다.
저는 주자도 몰라요. 주식에.
아, 네네.
근데 이분들은 주식을 좀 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예, 주식을 해봐도.
이런 투자 개념은 또 괜찮나 봐요.
예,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이분들은.
알겠습니다. 그럼 이분들은 진짜 막히면 걸림돌이 없네요, 하반기에.
네, 무생들 그래요. 막힘이 없어요.
알겠습니다. 이분들도 지금 운기가 이렇게 좋으면 가정 내에서도 운기가 같이 올라갈 수 있겠는데요.
이제 그러니까 이것이 한마디로 뭐냐면 너무 좋다 보면 안 들켜야지.
아, 그 이성문제.
이성관계에서 내가 그 말했잖아요. 이 무생들은 안 들켜야 돼, 무조건. 이분들은 또 애인을 놔두고 둔 사람도 있어. 가정생활을 하면서 애인을 두고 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절대 들키지 말든지 안 그러면 헤어지든지 둘 중에 하나예요. 이것을 잘못돼 버리면 내가 살아왔던 인생이 다 쫑나버려. 이게 문제라.
네네네.
그러니까 하반기에 이거를 정리를 하시든지 그냥 이렇게 뭐 이게 이런 거 있어요. 당신은 상담자가 오면은 의뢰인이 오면은 누구누구 당신은 남자 없이는 안 돼. 내 남자를 갖고 살아도 밖에다 남자를 둬야 돼. 이런 사람도 있고 또 남자분이 상담 오면은 여자를 좀 두고 살아야 돼.
네네네.
안에서 사랑 못 받은 거 밖에서 다른 여자를 만나 사랑받고 가면 거기서 밖에 또 사랑을 했던 것이 또 그대로 갖고 와서 집안에도 뿌리거든. 더 화목하게 되거든. 이런 사주도 상당히 많더라고요. 모생들이 보면은. 그러니까 절대로 그냥 <laughs> 들키지 말아야 된다.
네네네. <laughs> <laughs> 네, 이성 문제는 늘 조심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난 이게 좀 조심스럽긴 해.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렇게 48살 무오생분들 하반기 운세 알아보았는데 그래도 전반적인 운기가 정말 많이 좋아지시는 것 같아요.
예, 괜찮아요.
네, 이제는 정말 좋아지는 운기만 남았으니까 네, 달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달려라. 무조건 달려라. 야생매가 되라.
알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분들은 당연히 개인 사주를 넣고 점사 봐주시는 거 추천드리겠고요. 마지막으로 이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서 영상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조만간에 가을이 되면 문서들이 하나가 인주를 찍으라고 올 거란 말이에요. 도장을 찍고 계약을 하고 올 거란 말이에요.
네.
그 계약서에 대해서 글자 한 토시 하나도 틀리지 말고 자음과 모음을 틀리지 말고 정확히 보고 도장을 찍으시길 바랍니다. 문서 꼭 들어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